이, 이, 이. <laughs> 부끄러워. 이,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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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laughs> 부끄러워. 좋아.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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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우리 호롱이들 안녕. <laughs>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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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아, 우리 한번. 아, 부끄럽다. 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드디어 둔갑해서 인간 세계로 왔구나. 네, 정식 둔갑한, 내가 정식으로 둔갑한 모습은 이제 피피티 발표 끝나고 깜짝 공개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잘 <laughs> 봐줘야 돼. 아, 부끄러워. 다들 안녕, 안녕. <laughs> 피비, 피피티 발표 끝나고 이제 정식으로 내가 둔갑 성공한 모습 보여줄 거니까 기대는 하지 말고. <laughs> 안녕, 안녕. 자, 그럼 이제 정식으로 내 소개를 시작해볼까? 자, 다들 집중. 자, 모두를 매혹시키러 온 여우 호련이라고 해. <laughs> 지금은 등갑이 조금 미숙해서 이렇게 짤뚱하고 귀여운 모습이지만 아무튼 이렇게 인간의 모습으로도 둔갑이 가능한 꼬리 셋 달린 여우라고. 어때, 대단하지? <laughs> 앞서 말했듯이 내 이름은 청호련. 편하고 친근하게 호련이라고 불러주면 좋겠네. 엑소 먹었어. 데뷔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 음, 내 나이는 글쎄. 여우의 나이는 인간의 나이랑 기준이 다르니까 너무 어리지 않은 성인이라는 것만 알아줘. 자, 그럼 이제 내 직업. 인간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라는 것을 하면서 생활하는 중이야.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는데 인간들 상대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은 아니더라.
내 생일은 십일월 십삼일. 기억해두진 않아도 좋아. 그냥 뭐 참고만 하라고. 내 인간 모습의 키는 백육십. 인간 여성들 사이에서 평균적인 키라더라고. 여우치고는 조금 작은 편이었는데 말이지. 인간 세상에서 또 엠비티아이라는 게 한창 유행을 해서 나도 질서로 검사를 해봤지. 유행은 따라가줘야 하지 않겠어? 그랬더니 뭐가 나왔는지 알아? 아이에스에프제이래. 뭐 인간들의 기준이 여우한테 무슨 영향을 미치겠냐마는 참고해두는 것도 좋겠지? <laughs> 그리고 내가 홀려둔 인간들은 호랑이들이라고 부르고 있어. 예로부터 우리 여우들이 여우부를 인간들은 호롱불로 여기고 홀려서 따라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나한테 홀린 인간들을 호랑이들이라고 부르고 있어. 우리 호랑이가 될 준비 됐어? <laughs> 내 오시마크는 여기 보이는 대로 불, 여우, 날개인데 음, 뭐 그냥 참고만 해. 아, 그럼 내 소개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아, 맞다, 맞다. 내가 인간 세상에 막 정착했을 시기에 추운 골목길에서 떨고 있던 고양이 두 마리를 걷어서 같이 지내고 있거든? 그래서 아마 소통 중간중간에 우당탕 소리나 야옹 하고 고양이 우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 다들 참고해주기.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아, 여기서는 내 앞으로의 목표와 우리 호롱이들과 함께할 주된 컨텐츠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야. 내 목표는 제일 먼저 최대한 많은 호롱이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노는 거. 내가 또 우리 호롱이들과의 소통에 한진심하거든. 그러다 보면 따라오는 두 번째 목표가 있지. 호롱이들과 하루하루 즐거운 추억 쌓아가기. 인간들의 생은 짧으니까 나와 함께하는 동안은 즐거운 추억들만 잔뜩 쌓아갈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준비됐지, 우리 호롱이들도?
세 번째 목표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천천히 즐기면서 오래오래 방송하기. 예로부터 조급해하면 망사를 망치기 십상이라 했다고. 많은 호롱이들을 만나고 싶지만 여유롭게 기다리면서 한 명 한 명 꼬시다 보면 언젠가는 많은 호롱이들이 생길지 않겠어? 자, 그럼 마지막 목표. 그렇게 많은 호롱이들을 홀려가지고 언젠가 구미호가 되는 거. 우리 여우 사이에서 도는 말인데 많은 인간들을 홀릴수록 꼬리 개수가 늘어난다더라고. 호롱이들이 달라질수록, 호롱이들이 많아질수록 달라질 내 모습 기대되지 않아? <laughs> 음, 음. 호련이한테 홀렸어? 벌써 우리 호롱이가 된 거야. <laughs> 다들 그때까지 호련이랑 함께 해줄 거지? <laughs> 조용 조용. 실수해도 눈 감아줄기. <laughs> 자, 그럼 우리 호롱이들과 함께 하게 될 주된 콘텐츠. 아무래도 인간들이랑 대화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 소통하는 게 제일 주된 콘텐츠가 될 것 같아. 우리 호롱이들이 오늘 하루 무슨 일을 겪었고 느꼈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언제든지 찾아와서 말해주면 좋겠어. 다음으로는 모두가 예상하고 있을 종합게임. 호련이가 해줬으면 하는 게임이 있다면 추천해줘도 좋아. 장르는 가리지 않고 있어. 근데 어, 그 공포게임 그런 거는 조금 자제해줘. 알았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제 내가 선호하는 것과 선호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이 여우의 주도, 주된 출몰 시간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나는 귀여운 것과 도파민이 마구마구 샘솟는 가챠, 그리고 우리 호롱이들을 좋아해. 나 이래봬도 우리 호롱이들한테 매우 진심이라고. <laughs> 아닌 것 같다고? 그럼 이제부터 나랑 함께하면서 정말인지 아닌지 알아가보는 건 어때? 그럼 이제 좋아하는 것을 알려줬으니 좋아하지 않는 것도 알려줘야겠지? <laughs> 호련인 여우니까 조금 요망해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내가 좋아하지 않는, 그러니까 싫어한다고 생각해도 좋아? 나는 어, 나는 벌레들이랑 공포물을 좋아하지 않아. 그러니까 징그러운 거랑 무서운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clears throat> 뭐 그래도 공포게임 같은 거 종종 하니까. 근데 나 정말 겁쟁이 여우거든? 공포게임 하는 날은 비명 엄청 지를 예정이니까 알아서 소리 조절하도록 해. 난 주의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주된 방송 시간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할게. 호련이는 보통 오후 일곱 시에서 여덟 시에 출몰할 예정이야. 아무래도 인간 세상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니 일이 마치면 그 정도 시간이 되더라고. 뭐, 그래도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는 매주 시- 스케줄표로 미리미리 알려줄 거니까 다들 스케줄표 한 번씩 참고해주면 좋겠어. 그 외에 만약에 방송을 키게 된다면 모두 게릴라 방송이 될 예정이야. 쉬는 날에는 새벽이나 아침에 갑자기 출몰할지도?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까지 호련이에 대한 소개는 끝났는데 <laughs> 부끄러워. 혹시 더 궁금한 게 있는 사람 실시간으로 질문 받습니다. <laughs> 아, 부끄러워. 실수도 하고. 왜 이렇게 귀여워요? 왜 이렇게 귀엽냐니. 우리 호롱이 꼬시려고 귀여운 거지. <laughs> 벌레 나오는 공게임 시키면 영구 밴인가요? 공게임에 벌레는 당연히 <laughs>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그냥 필수로 나오던데? 영구 밴을 시키진 않지. <laughs> 홀렸나봐. 그럼 이미 우리 호롱이가 된 거지. 우리 호롱이가 된 거 환영해. <laughs> 자, 더 궁금한 거 없어? 음. <laughs> 애교도 많이 할 거냐고? 어, 호련이 애교 많이 없는데? <laughs> 호련이 애교 많이 없는데? 애교 메모? <laughs> 호련이 애교가 보고 싶어? <laughs> 호련이는 원래 귀엽게 태어났는데 자꾸 애교 부려달라고 하면 곤란한데. <laughs> 자, 그럼 질문이 더 없다면 호련이가, 호련이가 이제 <laughs> 호련이가 둔갑에 성공한 모습 보여줄게. 둔갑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줘. 둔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기다려줘야 돼. 자, 보여줄게. 아, 너무 부끄러워. 긴장돼. 마음에 들어 할까? 짠! 호련이 둔갑 성공했어. <laughs> 어때, 어때? 호련이 이뻐? 마음에 들어? 이뻐? 나 흘렸어. 책임져. <laughs> 우리 소통하는 화면도 <laughs> 따로 생겼거든? 짜잔! 어때, 어때? 데뷔 전부터 생각보다 많은 호롱이들을 홀리게 되어서 내 둔갑술도 조금씩 늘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둔갑에 성공한 모습을 데뷔의 날에 보여줄 수 있게 되었다. 우리 호롱이들한테 얼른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고 연습했더니 이렇게 둔갑에도 성공을 했지 뭐야. 어때, 어때? 이뻐? <laughs>